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멀리 춘천에서 보내주신 리니어 방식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리니어 방식은 SMPS에 비해서 상당히 좀 이게 몸집이 크고 많이 무겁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트랜스가 있기 때문에 이 트랜스로 전압을 다운시켜서 이걸 이제 정류를 해서 이렇게 그 CCCV 회로 달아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보내주신 것은 출력은 일단 전압이 안 나옵니다. 하지만 CC의 전류가 약 1A 정도 전류가 걸리고 전압은 0V로 안 나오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게 이제 전압이 안 나오고 전류가 나온다, 전류값이 나온다, 측정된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회로에는 이상이 없을 확률이 아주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뭐 제가 일단 해체는 먼저 해놨습니다. 해체는 해놓고요. 뭐 이것저것 살펴볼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회로들을 이렇게 한번 쭉 보면은 고장이 있을 만한 부위들이 보면은 이제 이게 약간 열화된 자국들이 있죠. 이 부분은 뭐 뒷면이 저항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많이 이제 힘쓰는 부분, 뭐 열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물론 이제 이런 부분들이 고장이 많을 확률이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회로는 전면부에 일단 불이 들어오고 하는 것으로 봐서는 일단 이쪽 불량은 아닌 것으로 일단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쭉 보면은 이제 대부분 여기요 보이시는 요거, 자, 요 보이시나요? 다이오드. 이게 역전압 방지 다이오드 대부분 이게 많이 나갑니다. 왜 그러냐? 여기에 전압을 인가할 때 역전압을 인가해 버리게 되면은 이게 이 다이오드가 나가버리는 그런 현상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일단 제가 잠시 영상을 끄고 탈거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탈거를 했습니다. 자, 제품은 6A6, 아마 600V 6A 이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뭐 여러분들 딱 보셔도, 육안으로 보셔도 아, 이게 불량이구나, 나갔구나 라고 추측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더 잘 보이게 이게 지금 금간 거 보이시죠? 깨졌죠? 예, 6에 6. 그 다음에 자, 이거 보겠습니다. 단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빙글빙글 이렇게 돌아가죠. 예, 불량입니다. 대부분 이렇게 그 역전압 방지 다이오드가 이런 경우는 많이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 이게 거의 100% 아마 이것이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일단 다시 잠시 영상을 끄고 교체를 하고 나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그 탈거한 저항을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저항 모드로 놓고 부저 모드로 놓고 한번 봐보겠습니다. 예, 쇼트죠. 그 다음에 순방향도 쇼트죠. 다이오드 모드 보겠습니다. 쇼트값 나오죠. 쇼트값 나오죠. 예. 일단 이 다이오드는 불량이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교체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전원을 인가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전원을 넣게 되면 전류는 이상 없고요. 예, 29.9V까지 나오고요. 0.05V에서 이게 30V에 5A짜리인 것으로 일단 추측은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 전압 잘 나오고요. 전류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지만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어떤 부하를 하나 가지고 와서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잠시, 잠시 영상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12V짜리 서치를 하나 달았습니다. 달았을 때 약 3.3A 정도 이렇게 되네요. 이게 CC를 낮춰버리면 떨어지겠죠. CC를 좀 올려주면 다시 복구가 될 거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CC 이게 전류 쪽에는 뭐 1A 정도, 뭐 몇 암페어 뭐 이렇게 전류가 측정이 되는데 전압에는 0V가 뜬다. 이럴 경우 대부분 역전압으로 인해서 사망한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저기 역전압 방지 다이오드 저게 나갔을 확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으로 오늘 이렇게 오늘은 또 수리기를 이렇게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